나무가 아담한 맛이 하나도 없습니다. 이쪽에서 보나 이쪽에서 보나 이쪽에서 보나 웃자라서 보기 싫어서 톱질로 뚝 잘랐는데 그 부분만 눈에 부각되고 나무가 어울려, 어, 어울려 보이질 않습니다. 어, 다른 나무를 위해서 톱질을 해볼까 그런 생각을 하다가 뭐 톱질하기 전에 한번 부러지든지 말든지 한번 휘어보자, 그런 포기하는 그런 마음으로 지금 체인을 걸었습니다. 체인은 또 쉽게 걸리네요. 갈고리 쉽게 걸었어요. 또 마침 저 윗부분도 그 자른 자리가, 자른 자리가 실링바 걸기가 마치 좋게 돼 있어서 했습니다. 일단 찔끔 당겨 볼랍니다. 뭐 볼 것 없이 인정사정 없이 당길랍니다. <laughs> 많이 내려왔습니다. 부러질 염려는 없고 나무가 비틀어지니까 이렇게 쪼개지면서 피가 상하는 중입니다. 이제 막 시작되는데 그 시점이 더 당기느냐 이제 그만 당기느냐 뭐 그런 문제입니다. 철사 고정하고 가지들 손볼랍니다.